저번에는 제가 약물 치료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드렸었는데요. 제가 다니는 이명수 원장님의 우울 해방일지라는 책에는 우울과 강박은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즉 생각하고 싶지 않아도 잡생각에 지배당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의 질병인 거예요. 하루 종일 얼굴에 모기들이 달려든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살충제를 뿌려야 되는 게 맞겠죠. 이 살충제라는 것은 강박에 대한 약물치료를 의미하는데 저는 이 말에 정말 동의합니다. 저는 정신과를 한 군데만 다니고 있지 않거든요. 최근에 제 검사에서 분노의 감정 그래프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왔는데 약물치료로 이 주 만에 많이 증상이 호전됐어요. 우울증인 분들, 에이디에이치디로 괴로우신 분들, 자꾸만 생-, 떠오르는 생각 때문에 괴로우신 모든 분들 정말 모두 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원 갔다가 집에 가는 길인데 한번 찍어봤어요. 삼 탄에서는 제가 열세 가지, 열네 가지에 대한 제가 가진 정신병에 대한 정보성과 주관적으로 느낀 감정이랑 제가 치료받고 있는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런 것들을 비법 전수하는 방향으로 돌아올게요. 이것도 사실 제가 정신병이 너무 많아서 <clears throat> 몇 개인지 <laughs> 헷갈리네요. 이것도 싹 정리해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